31살 때 허리가 너무 아파서 병원에 갔더니 허리 디스크라는 판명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수술해야 된다고 하는데 수술하면 앞으로도 고칠 희망들이 없다고 주위에서 많이 말하는 바람에 수술 안 하고 일반 병원보다 한의원들을 많이 다녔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 병원 여기저기 좋다 하면 이 병원 저 병원 많이 다녔어요. 그러고 나서 우연치 않게 여기 선한의원을 알게 되었어요. 근데 선생님께서 이렇게 치료하시는 모든 과정과 또 환자들에게 이렇게 대해주시고 또 환자들에게 편안하게 해주시는 것이 좋아서 이제 계속 다녔어요. 그래서 또 아픈 것이 이제 통증이 없어지니까 또 병원을 안 다녔어요. 근데 어느 날 와보니까 안 아픈 세상으로 이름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의아했는데 이제 선생님께서 병원 이름을 바꾸고 나서 봉독과 같이 이렇게 환자들을 치료한다는 것 때문에 제가 이제 지금 한 3개월 정도 이렇게 봉독과 침술을 같이 병행하고 있는데 정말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친정 엄마도 지금 연세가 80 되는데 2년 전에 협착증 허리 수술을 하셨어요. 근데 그것이 재발이 되어서 정말 통증 때문에 고생 많이 했는데 또 엄마도 저와 같이 이렇게 이 병원에서 봉침과 같이 침술로 이렇게 치료하고 있는데 엄마도 많이 좋아지시고, 그래서 처음에는 그 봉침 맞는 것이 아파서 엄마는 막 짜증나고 또 그래서 맞았다 안 맞았다 그런 적도 많았어요. 근데 결과가 또 좋게 느껴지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허리와 또 관절과 또 제가 얼마 전에 대상포진이 왔는데 선생님께서 봉침으로 한번 치료해보자 그래서 했는데 지금 정말 병원에서 그렇게 치료한 것이 정말 약물 때문에 힘들었는데 깨끗이 낫고 또 이제 발바닥에 이유도 없이 이렇게 혈종 같은 게 생겼어요. 그래서 걸으면 너무 통증 때문에 고생을 했는데 또 선생님께서 그걸 봉독으로 이렇게 치료를 했는데 지금은 쑤시는 기도 없고 발바닥 그 멍울도 많이 작아지고 또 좋고, 허리로 인해서 그전에는 조금만 이렇게 힘든 일 하면 정말 누워서 찜질을 해야지 그날 살았는데 지금은 좀 거뜬해지고 이렇게 힘들거나 무거운 거 이렇게 들어도 또 많이 이렇게 어려움 겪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리고 정말 이 안 아픈 세상 한의원을 아는 게 우리가 이렇게 앞으로 살아갈 때 인생에 정말 이렇게 반려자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몸이 아프면 내가 언제든지 편하게 달려올 수 있는 병원이 있다는 게 참 좋고, 또 선생님께서 환자들에게 이렇게 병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도 해주시고 또 병을 어떻게 치료할 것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믿음도 주고 또 이렇게 확신을 주는 것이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직원들도 언제나 이렇게 오면 가족같이 친절하게 해주시는 것에 대해서 너무 감사해요. 그래서 저와 엄마 또 이렇게 우리 가족은 안 아픈 세상에 영원한 팬입니다. <laughs> 그리고 또 주위에 아픈 사람이 있으면 지금 널리 이렇게 말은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얼마나 그 사람들이 병원을 믿고 이 병원을 찾아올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저는 병원에 대한 확신이 있어서 정말 너무 좋습니다. <laughs>